화표 있는데 아 표식을 찍어서 보이나 보다 처음에... 어나 어. 했는데 그어 표식 있어 얘들아 여기 바닥에 어, 나... 아 쫄지마 어, 진짜 어, 저거 먹었어? 이자보드? 먹었어. 음. 어, 씨, 씨발. 근데 이거 표시를 먹어야 되는 게 살짝 긴. 음. <laughs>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지금 개놀라네. 와. 어. 뭐야, 아... 뭐, 야뭐 무슨 일이 있어? 었찐년년감찐년년감 찐년감? 찐년감? 찐 일어났네 감생년다야개웃찐년 <laughs> <laughs> 비교을 참, 참을 생각이 없는 <laughs> 것 같아. 아니, 그, 진짜. 어, 그래. 어, 그래. <laughs> 어? 얘들아, 저기 뭐가 보여. 어, 빨간 이 초록색, 초록색 불빛 보여. <목소리> 어? 얘가? 어. 나 어디.. 이는데 <목소리> 어, 어, 어. 어? 빨갛게 변했어 그지? 차? 캠핑카? 뭐야? <목소리> 야야야야야 야미친야 야, 미친년 치겠네 <laughs> 와, 나 진짜 어, 얘들아, 저기 철학사 불빛 보여. 안 들려. 입어 <laughs> 찌발. <laughs> <지발. 웃음>

<laughs> 아, 거기 진짜 진 아, 아, 씨발. 야알 총다도 주로 좀 i 잠니니 아가지고 아시바. 실아니뭐 어떻게 사람 유언이 <웃음> 야미? <웃음> 내가 그지라 그저 오고 야, 꽃이. 개 아, 뭐, 아 살가돼 있어. 뭐 어, 그러네. 와. <laughs>